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드디어 나 시리즈가 끝났어요. 나의 시리즈가 끝나고 이번 주부터는 치유, 9가지 치유에 대한 메시지를 한 가지씩 그렇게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첫 번째로 문제 치유의 문제 치유. 여러분, 이 땅의 모든 문제가 어떤 문제부터 비롯된 거예요? 인간의 근본 문제라고 하는 게 있죠. 나는 우리 가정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우리 부모님은 왜 이럴까? 내가 왜 이런 가정에 태어났을까? 나에게 왜 이런 문제가 왔을까? 나에게는 왜 이런 문제 갈등이 왔을까? 근데 그 모든 문제가 결국은 어디에서부터 온 거예요? 창세기 3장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가 누구 탓이다? 누구 때문이다? 그렇게 말하는 자체가 맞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문제가 왔나요? 갈등이 찾아왔나요? 위기가 찾아왔나요? 아, 하나님이 나에게 당연히 당연히 와야 될 문제가 찾아왔다. 그리고 나에게 하나님이 필요해서 이 문제를 주셨다. 이 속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이게 보여지면 문제는 치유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바르게 눈은 아까 그 우리 찬양 중에 그 어려운 일 당할 때 그리스도 생각하렴. 좋은 일 생길 때도 그리스도 생각하렴. 그렇죠? 그 문제가 왔을 때 어떻게 하라고요? 기도 속에서 뭘 체험해요? 그리스도를 체험해요. 그래서 그 속에서 복음의 눈으로 이렇게 나오요. 복음의 눈으로 내 자신을 보렴 이렇게 나오잖아요. 무슨 관점이에요? 이 관점 보는 눈이 무엇 관점으로 봐야 돼요? 복음의 눈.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말씀 들으면서 아, 모든 문제가 창세기 3장으로 시작되었기 때문에 복음의 눈으로 복음의 관점으로 복음의 안경을 끼고 봐야 되는 거구나. 그걸 딱 여러분 깨달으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 들으면서 복음의 눈, 복음의 눈. 그 눈으로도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1번이에요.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문제 생길 수 있지요. 하나님의 자녀인데요. 구원받았는데요. 교회 열심히 다니고 있는데요. 기도도 하는데요. 아니에요. 그래도 여러 문제 생길 수 있어요. 여러분 예상하세요.
반드시 문제 올 수 있다. 예상하세요. 어떤 사람들이 그렇게 물어봐요. 교회 다니면요, 뭐 내가 달라는 거 다 줘요? 기도하면 다 생겨요? 아, 생길 수도 있지만 안 생길 수도 있죠. 그치요? 교회 다니면 문제 없어요? 문제 생길 수 있어요. 당연히 생길 수 있지요. 왜요? 이 땅에 누가 살아있어요? 영적인 존재가 살아있어요. 그래서 문제가 없다, 안 생긴다, 그게 이상한 거예요. 반드시 여러분 예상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요셉 알잖아요. 요셉에게는 문제가 없었습니까? 요셉도 문제가 있었잖아요. 어디에서 문제가 있었어요? 가정 문제. 너무 잘 아는 가정 문제 있었잖아요. 또 어디에요? 노예로 잡혀갔잖아요. 보디발 집으로 끌려갔잖아요. 보디발 집에 있으면서 총무로서 인정을 받았죠. 그런데도 거기 또 뭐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형통한 축복을 누렸지만 거기서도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감옥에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가 요셉이 있었다니까요. 그런데 그 문제가 있었는데 요셉이 그 문제 때문에 망했습니까? 실패했습니까? 그것 때문에 죽었나요? 그렇지 않았잖아요. 이 요셉이 이 문제를 뛰어넘고 오히려 이 문제를 통해서 나중에 어떻게 되죠? 애굽이라고 하는 가장 그 시대의 강대국이라 말하는 그 애굽에 뭐가 되죠? 총리가 되죠. 총리. 그렇죠? 총리가 되고 난 이후에 요셉이 뭐라고 고백하냐? 이 말씀을 고백했어요. 이 말씀을 고백했어요. 이 말씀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으니. 보세요. 요셉이 오히려 문제라는 것 속에서, 이 문제 속에서 중요한 걸 깨달았죠. 뭐라고 깨달았냐면 이걸 깨달았어요. 아, 문제는 문제가 아니구나. 문제는 오히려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기 위함이었구나. 그렇잖아요. 요셉이 문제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결국 응답이 됐잖아요. 총리의 자리에 앉았잖아요. 거기 앉아서 복음 전하잖아요. 그리고 뭐라고 그랬어요? 아, 하나님은 악을 악으로 갚는 분이 아니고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시구나. 요걸 깨달았다니까요. 뭐 속에서? 문제 속에서. 하나님은 나는 이것이 사건이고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오히려 이것을 축복으로 바꾸시는구나. 이걸 봤다니까요. 요셉이.
그래서 여러분, 문제가 문제가 아니다. 오히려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이시고 하나님이 이 문제 속에서 응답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문제가 왔다. 괜찮아요. 그때 여러분 죽지 않아요. 속지만 마세요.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하나님은 문제라고 하는 포장지를 탁 던져주는데 그 안을 자세히 포장지를 뜯어보니까 그 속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하나님의 축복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응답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문제를 복음의 눈으로 보지 못하고 문제를 문제로 봐버리면 이 응답을 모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문제 속에 분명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승리할 거예요. 자, 두 번째 바울이에요. 여러분, 바울도 문제가 없었던 게 아니죠. 바울은 전도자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복음 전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생각지도 않은 고난을 많이 당했어요. 생각지도 않은 많은 고통을 당했고 문제를 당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울은 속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 문제와 환경 속에서 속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한 번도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짜증내거나 불신앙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오히려 바울이 문제가 왔을 때 고백한 말씀이 바로 오늘의 말씀이에요. 로마서 8장 28절 이 말씀이죠. 롬 8:28. 그래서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뭘 이룬다? 선을 이룬다. 선을 이룬다. 하나님은 오히려 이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하셨죠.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계획이 없는데 문제가 일어날 수가 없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문제라는 걸 주시는 거예요. 그 문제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숨겨져 있어요. 숨어 있어요. 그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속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 하나님은 말씀대로 성취시키시는구나. 이걸 봤단 말이에요, 바울이. 그러니 문제가 문제를 안 보이니까 끝까지 그렇게 복음을 전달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은 렘넌트잖아요. Remnant 뜻이 뭐라고 그랬어요, 전에? 살아 남는 자요, 살리는 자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충분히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하나님 문제가 왔다. 이 문제를 뛰어넘고 또 뛰어넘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어요. 그런 신분과 권세를 여러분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두 번째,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어요. 반드시 여러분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어야 돼요. 왜요? 이 문제는 누구의 계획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뛰어넘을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이 숨어 있는데요. 반드시 이거 얘기하세요. 하나님, 문제가 왔을 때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라고 반드시 여러분들은 질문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문제가 왔나요? 하나님, 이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해 주옵소서. 알게 해 주옵소서 라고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 하나님의 이 계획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라고 고백 한번 해보세요. 왜냐? 욥기서 42장 2절이에요. 여기 말씀해 보니까 주께서는 못하시는 일이 없대요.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대요. 이 말은 하나님은 모든 계획을 이루신다 이 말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반드시 이루실 거기 때문에 여러분 질문하는 거예요. 여러분 깨닫고 알아야 되니까요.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그 말은 하나님의 뜻대로 그 말이잖아요. 그 고백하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신다. 그래서 이런 고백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9장 3절이에요. 너무나 잘 아는 여러분 성경 구절이잖아요. 그 맹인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물었어요. 예수님, 저 사람 맹인된 게 저 부모 탓입니까? 저 사람 죄 때문입니까? 묻는 거예요. 예수님 뭐라 그래요? 누구 탓도 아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예수님이 그 진흙을 이겨가지고 눈에 붙여주면서 실로암 씻어라. 씻고 나니까 어땠어요? 깨끗하게 나왔잖아요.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셨죠. 그러면서 내가 세상의 빛이다. 복음을 말하잖아요. 그거 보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여러분의 문제를 던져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분의 문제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시험 문제 푸는데 문제가 없는데 답이라는 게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와 똑같아요. 문제가 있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나타내 보일 수 있는 거예요. 문제가 있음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면 반드시 문제는 뛰어넘을 수 있겠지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문제인데요. 하나님 여러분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에요. 악을 행하시는 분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반드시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숨어 있다. 숨어 있다. 여러분 위기라는 단어를 알죠? 위기. 위기를 한자를 풀면 두 가지 뜻이 나온대요. 하나는 위험, 또 하나는 기회라는 게 있대요. 기회. 그냥 알고 보면 이 문제가 와서 뭔가 위기를 당한 것 같은데 오히려 그 속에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기회가 있고 답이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그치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분명히 문제 속에서 하나님 계획을 찾아내야 돼요. 찾아낼 수 있어요. 기도하면서. 그리고 두 번째는 문제를 여러분 반드시 뛰어넘을 수 있는데 왜냐? 문제 통해서 뭘 볼 수 있어요? 말씀 성취를 여러분 체험할 수 있어요. 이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기도 응답이라는 걸 체험할 수 있어요. 여러분 문제 없으니까 기도가 잘 되던가요? 솔직히 문제가 와도 기도 잘 안 합니다만은 여러분들 체질이. 근데 일단 사람 다급해지면요. 불신자도 하나님 부처님 다 찾거든요. 아무나 도와줄까 싶어가지고. 문제가 찾아오니까 여러분들 기도를 하게 되잖아요. 말씀을 붙잡잖아요. 여러분 사모들 왜 붙잡아요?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맛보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여러분 문제라는 게 있잖아요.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하시려고요? 여러분 말씀을 성취시키시려고. 강단의 말씀을 성취시키시기 위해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문제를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데 어? 기도응답이 되네? 그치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문제가 찾아오잖아요. 어떤 기회냐? 찬스. 여러분 찬스라는 단어를 알죠? 다른 말로 기회. 조금 전에 처음 얘기했습니다만은 위기라는 것이 오히려 위험할 수도 있지만 문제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그것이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 문제가 찾아오잖아요. 이번 주부터 여러분 조금 단어를 바꾸세요.
한번 따라해보자. 아싸. 아싸. 근데 아싸 가오리 그러잖아. 아싸 가오리. 근데 왜 가오리라 그런지 이유를 모르겠는데. 목사님 내가 물어봤거든요. 왜 아싸 가오리라 그래? 이랬더니 <laughs> 아무 생각 없이 낚시하러 갔는데 가오리가 잡힌 거야. <laughs> 아, 지어낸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잘 모르면서 얘기하시는 것 같아. 가오리가 비싸잖아요. <laughs> 잘 안 잡히는 어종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갔는데 보니까 가오리가 잡힌 거예요. 그래서 아싸 가오리 그런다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얘기를 들었는데 헛소리 하지 말라고 <laughs> 내가 그랬는데 <laughs> 여러분 아싸 그러잖아요. 어떤 기회나 찬스가 왔을 때 여러분 생각지도 않은 그런 기회가 왔을 때 아싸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이번 주부터 아싸 아싸 왜? 아, 아싸 하나님이 이번 기회에 말씀을 성취시키시려고 하시는구나. 그래서 나에게 문제를 주셨구나. 아싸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통해서 기도 응답을 주시려고 하시는구나. 여러분 그 믿음이 있으면요, 하나님은 말씀대로 성취시키시고 응답받게 하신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고요, 하나님께 뛰어넘게 하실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아니면 하나님 무슨 길을 주셔요? 피할 길을 주신다니까. 피할 길을. 그래서 요번 주에는 여러분들이 아, 복음의 눈, 복음의 관점, 복음의 안경, 예수는 그리스도, 그 관점으로 여러분 문제를 보고 뛰어넘으시기 바랍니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 미션이에요. 이번 주 미션도 당연히 못하게 할까요? 파도 타기 하세요. 파도 타기. 구원의 길 그리기 3원을 가지고 파도 타기 좀 하세요. 선생님 지난주에 고창 갔다 왔잖아요. 고창에 있는 그 고창 그 중심으로 해서 그 전남 지역에 있는 우리 교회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모였는데 사모님이 여러분들 왜 3원으로 또 복사해 갔잖아요. 싹 다 가져갔어요. 보통 대구 지역이나 이런 데서는 사진을 찍어 가거든요. 근데 전남 지역에 있는 성도들은 참 희한해요. 복사해놔도 싹 다 가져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몇 번을 복사해서 놔뒀는데 결국은 우리 렘넌트들 거, 우리 성도님들 거 복사한 거 싹 다 빼앗기고 말았어요. 빼앗겼는데 우리 유초등부 거는 그나마 노트라서 놔두고 갔던데 우리 수미 노트가 없어진 거예요. 사물 노트가. 어라? 이건 뭐지? 사모 셀라 보잖아. 그랬더니 어떤 한 사모님이, 어느 교회 사모님이 살짝 꽁쳐둔 거예요. 잘 가져가려고.
그래서 내가 사모님이 만약에 깜빡 잊고 그냥 가면 자기가 가져가려고. 가져가서 자기 교회에 렘넌트들에게 보여주려고 꽁쳐 둔 거예요. 그래서 사모님이 얼른 가서 내놔라겠지. <laughs> 이거는 우리 교회 재산이라고. 우리 렘넌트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재산이기 때문에 절대 못 줍니다. 찍어 가세요. 이러고. 앞에서 우리 목사님도 광고를 했잖아요. 가져간 사람 내놓으라고. <laughs> 그랬더니 가지고 이시질고를 하는 거예요. 아, 사모님 모르면 내가 꽁쳐두고 갖고 갈랬다면서 <laughs> 이시질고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삼오늘 있잖아요. 이거 여러분 말씀 성취 맛봐야 되잖아요. 그죠? 기도응답 맛보기 삼오늘 하는 거잖아요. 사실은요. 그죠? 말씀 제자. 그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제자 되려고 여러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모님이 검사하기 때문에 때로는 갑자기 내놓으라 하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번 주에 문제가 왔을 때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는 방법이 삼오늘이에요. 삼오늘. 그래서 여러분 이거 가지고 기록하고 반드시 기도 한번 해보세요. 특별히 이번 주에 뭐가 있어요? 명절 있잖아요. 추석. 추석이 있는데 진짜 구원의 길 그리면서 명절 캠프 하시고 삼오늘 가지고 여러분 가정과 가문을 위해 말씀 붙잡고 딱 기도하세요. 여러분 명절 때 분명히 가면은 뭐 제사 안 지내는 가정도 있지만 제사를 지내거나 또 이렇게 서로 믿지 않는 가정 가문끼리 모이다 보면 친척끼리 모이다 보면 알게 모르게 이런 트러블 같은 게 생길 수 있거든요. 문제라는 게 올 수 있거든요. 그럼 이번 주 강단 말씀 딱 생각하는 거예요. 아, 그래. 분명히 오늘 이 문제 주신 이유가 있을 거다. 하나님의 계획이 반드시 이루어지기 위함이다. 그때 여러분 뭐 하겠어요? 질문하고 기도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삼오늘 가지고. 그때 하나님 주시는 말씀 성취, 기도 응답. 이번 주에 맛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말씀 성취, 기도 응답을 체험하는 렘넌트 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예요. 문제를 만나거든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두 번째 말씀 성취와 기도 응답 받기. 말씀 그대로 응답 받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올 수 있으나 분명히 하나님 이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응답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번 강단 말씀 붙잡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속에서 강단 말씀이 성취되고 기도 응답받는 기도 응답을 체험하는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교통하심이 지금 내게 있는 문제를 복음의 관점으로, 복음의 눈으로 보는 가운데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의 축복임을 깨닫고 선불 감사하며 찬양하며 한 주간 구원의 길 그리면서 가문 캠프에 승리하기를 소원하는 이곳에 있는 모든 렘넌트들과 렘넌트를 위하여 기도하시며 헌신하시는 교사 스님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